여러분 안녕하세요. 브랜드 컨설턴트 신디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한 구독자분의 이제 질문에 대한 답변을 드리는 영상인데, 오늘 말씀드릴 건 판로, 어디서 팔 것인가, 그리고 어디서 팔 때 그 기준은 뭐로 정할 것인가. 미리 말씀을 드리면 여러분들이 이제 판매할 판매가를 결정하는 게 그 판로를 결정하는 게 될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구독자분이 주신 질문은 이렇습니다. 옷을 이만큼 제작을 했는데 어디서 팔아서 브랜드를 알릴까요? 궁금합니다. 뭐 영상 시청하시는 대부분의 여러분들이 이제 온라인으로 판매하시는 걸 좀 염두로 하고 계시기 때문에 온라인 쪽으로 많이 말씀을 드리는데, 뭐 오프라인도 어느 정도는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디서 파실 건가요? 뭐 자사몰 있죠, 스마트 스토어 있죠, 그리고 편집샵들 있죠, 뭐 w컨셉, 29cm, 무신사, 하이버, 제가 지금 준비 중인 그런 플랫폼, pre-order 플랫폼도 있고요. 그리고 뭐 와디즈 이런 펀딩 사이트도 있고요. 그 외에 이제 오프라인으로 넘어가면 자기 매장이 있을 거고요. 개인 매장, 백화점, 뭐 이 정도까지 우선은 생각해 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다양한 다른 요소들도 있겠지만 우선은 판매가를 기준으로 두고 여러분들의 판로를 어떻게 설정할 수 있는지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판매가 책정. 판매가 여러분 어떻게 정하세요? 제가 이제 정말 많은 친구들하고 이야기를 해보니까 어디서 풍문으로 들어온 배수 얘기를 하더라고요. 보통 2.5에서 3.5배 정도 아닌가요? 라고. 사실 이 판매가의 기준이라는 것은 배수를 정하는 것, 이것은 정해진 기준은 전혀 절대로 없습니다, 여러분. 절대로 없어요. 뭐 2.5, 3.5 이런 거 없습니다. 우리가 옷을 팔아서 돈을 번다는 건 이제 옷이 팔렸죠. 그러면 그 팔린 금액이 내 통장을 지나서 여기저기로 흩뿌려지고 내 지갑으로, 결과적으로 내 지갑으로 딱 꽂힌 그 현금을 내가 번 수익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매출하고 순수익의 차이인 거겠죠. 수익을 생각하셔야죠. 자, 그럼 돈이 도대체 어떻게 나가서 어떻게 순수익이 나에게 들어오고, 그러면 배수를 어떻게 설정을 해야 되는가, 옷을 판 후에 라는 것을 예시로 들어가지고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잘 한번 들어보세요. 옷을 만들 때 들어가는 비용을 한번 생각해 보자는 거죠. 옷을 만든다 라고 했을 때 옷을 만들 때 들어가는 비용 어떻게 될까요? 제가 한번 생각나는 것만 쭉 나열을 해볼게요. 일단은 원부자재 비용이 있겠죠. 패턴 샘플 비용이 있겠죠. 공임, 공장에서 생산을 해내는 메인 생산 비용이 또 있겠죠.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이제 판매를 하시면 포장 비용이라는 게 있고요. 그리고 브랜드 가치 비용이라는 것도 있고요. 그리고 인건비라는 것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뭐 한 가지 빼고 가시는 분들이 정말 많긴 한데 디자인 비용이라는 것도 꼭 추가를 하셔야 됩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디자인 비용이라는 부분은 여러분들이 단순하게 어떤 제품을 사진을 갖다 카피를 해서 팔았어. 그러면 뭐 양심상 추가를 하면 안 되는 부분도 분명히 있겠죠. 그래서 지금 말씀드린 비용들을 옷에 어떻게 녹여서 팔 것인가, 이런 것들을 생각해 봐야 돼요.
얼마를 책정해서 얼마를 어떤 식으로 녹일 것인가. 질문에는 지금 100벌이라고 예를 들어 주셨는데 패턴 샘플비가 한 10만원, 10만원에서 20만원 정도 나왔다고 치면 100만원에 그 20만원, 한 벌 한 벌에 20만원을 녹여야겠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 한 벌을 제작하기 위해서 인건비라는 것도 배분해서 넣어 주셔야 되고요. 이게 옷을 만들 때 들어가는 비용이었다면 여러분들이 또 하나 고려하셔야 될 건 옷을 팔 때 들어가는 비용도 생각하셔야 됩니다. 온라인에서 파시면요, 마케팅 비용이라는 게 있겠죠. 홈페이지 제작 비용, PG사 가입 비용, 그리고 카드 수수료 이런 것들 계산하셔야 되고요. 오프라인에서 판매한다 라고 하시면 이제 개인 매장에 나가는 개인 매장세, 뭐 관리비 이런 것들 포함해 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뭐 백화점 이런 데서 들어가서 파신다 하면은 본인 또는 판매 직원이 있겠죠. 인건비를 또 넣어 주셔야 되겠죠. 하루에 뭐 한 10만 원 들어가려나요? 그것도 포함해서 넣어 주시는 거고요. 그리고 지금까지 쭉 모든 것을 판매했다라고 했을 때는 또 세금을 붙이셔야죠. 그래서 판매했을 때 비용은 또 이렇게 대략적으로 들어갈 수 있다 정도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예를 한번 들어 드릴게요. 뭐 원가를 우리가 10,000원, 한 벌 생산하는데 10,000원이 들었다라고 예를 들어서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여기서 제가 잠깐 멈춰서 한 가지 이야기를 드리면, 브랜드 가치 비용이라는 거는 처음 창업하시는 첫 신생 브랜드가 넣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해도 개인이 정말 카피 없이 디자인을 하셨다면 디자인 비용을 현명하게 가격에 녹일 수 있는 방법도 고려해 보셔야 돼요. 정말 디자인을 하시는 분이라면 이런 것들 고민하지 않으실 거라는 생각도 분명히 들고요. 자, 다시 원래 이야기로 돌아가서 원가가 아까 우리가 10,000원이라고 이야기했죠. 자사몰에서 판매하면 카드 수수료 뒤에 점 다 빼겠습니다. 약 3%. 스마트 스토어 하면 뭐 한 2%에 3%에서 한 5, 6% 정도. 아까 말씀드린 온라인 편집샵에 들어가시면 20에서 35%, 그리고 백화점에 들어가시면 한 25%에서 35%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서 이제 배수라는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우리가 아까 원가를 10,000원이라고 했죠. 이 10,000원이라는 거에는 처음에 옷을 제작할 때 들어가는 비용이 들어가요. 원부자재, 공임, 포장 패턴 샘플, 내가 이제 이걸 만들기 위해 돌아다니는 인건비, 인건비라는 건 뭐예요? 교통비, 거기다가 이제 밥값, 여러분들 커피 마셨으면 커피값 이런 건 아예 빼야겠다. 아무튼 이런 것들이 다 녹아 들어간 10,000원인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이게 그냥 이런 티셔츠 쪼가리가 아닌 이상 상당히 퀄리티가 떨어진다라고 봐야 되는 거겠죠. 근데 여러분들 보통 막 3배수, 2.5, 3.5 이런 얘기 많이 하니까 평균 3배수, 3배수 잡고 가볼게요. 3배수를 잡았어. 아까 100벌 만든다고 했죠. 그럼 10,000원 곱하기 100벌, 100만 원이죠. 여러분들이 이걸 하나 제작하는데 100만 원이 들어갔어. 그래, 되게 잘 만든 것 같아요. 싸게. 3배수를 해서 그럼 우린 이걸 다 팔면 얼마를 벌어요? 300만 원을 벌겠죠. 이때 우리가 수수료가 30% 정도 되는 편집샵 또는 백화점에 입점을 했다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100장을 다 팔면 300만 원이 되는데 30% 수수료니까 90만 원이 수수료로 나가게 되는 거죠. 그럼 우리한테 이제 얼마가 나왔어요?
210만 원이 남았어요. 이제 210만 원에서 우리 세금 내야죠. 그냥 10% 때릴게요. 30만 원이 나가니까 210만 원에서 이제 180만 원이 남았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까지 번 건 사실 80만 원 정도죠. 여기서 우리가 마케팅을 했느냐 안 했느냐 이런 차이도 나오겠지만, 마케팅비가 만약에 들어갔다 싶으면 일단 여러분들은 마이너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뭐 마케팅비가 들어가지 않았다, 우린 그냥 단순하게 편집샵이나 백화점에 들어가서 파는 거다. 그래서 마케팅비는 아까 그 30%라는 수수료에 들어갔다고 생각을 하겠다라고 하시면 아직 180만 원이네요. 사실 패턴 샘플 비용을 녹이지 않았다면 한 20만 원 정도를 더 빼시는 게 맞겠지만 그것도 우리가 좀 너그럽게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오프라인에 나가서 파셨다면 이제 판매하는 직원 비용 줘야겠죠. 한 10에서 12만 원 정도 나가는데 180만 원에서 편안하게 10만 원만 빼면 170만 원이 되고요. 포장 비용, 택 비용 이런 거 생각하면은 5만 원 정도 더 빼셔야 되고 165만 원에 여러분들 또 판매하시는 동안에 이제 비용도 생각하셔야 되고, 사실 아까 인건비나 이런 것들을 너무 적게 뺐어요. 밥값 뭐 이런 것들 있죠. 교통비, 기름값 이런 것들 생각하시면 아무튼 많이 빼야 돼요. 정말 많이 빼야 돼요. 되게 조금만 빼보자고요. 한 15만 원 뺄게요. 그럼 165에서 15만 원을 또 빼면 얼마가 남아요? 150만 원이 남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정말 제가 엄청나게 자비롭고 여유롭게 해줘도 50만 원 번 거예요. 100장 팔아서. 근데 그 50만 원이 순수하게 내 지갑에 딱 꽂혔다? 그렇게 쉽게 단순하게 생각을 하면 안 돼요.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은 이제 또 애프터 서비스라는 걸 해줘야 돼요. AS죠. 말 그대로 고객의 단순 변심으로 인한 의류가 들어올 거고요. 재고를 쌓아놓는 그 비용이 또 들 거고요. 그리고 고객의 옷을 훼손시키는 경우도 막 뜯어서 보내는 그런 black consumer들에 대한 현명한 대처도 필요할 거고요. 절대 감정적으로 하면 안 되겠죠. 그런 비용들이 발생되기 때문에 역시나 여러분들은 마이너스예요. 그러니까 단순하게 뭐 2배다 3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면 여러분들이 큰 곳에 들어가게 입점하게 된다면 결과적으로 남는 게 없을 거예요. 정말 알바하는 게 편해요. 훨씬 많이 벌어요. 보통 현재 백화점에 들어가서 제가 지금 말씀드린 그 애프터 서비스나 재고, 그 다음에 기획비용 이런 것도 또 있거든요. 그런 것까지 고려해 가지고 배수로 붙인다면 저는 과감하게 6배수 이상 붙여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이제 이런 얘기를 하면 사실 반발이 정말 많은 얘기가 돌 텐데요. 여러분들 지금 제가 특정 브랜드 이름은 말을 못 하겠지만 한 가방 10만원 초중반대 하는 브랜드 중에서요, 가격 7배, 10배 붙이는 곳 정말 많습니다. 근데 퀄리티가 나쁘냐? 아무도 몰라요. 어떤 부분에서 가격을 낮출 수 있을까, 어떻게 해야 될까, 이런 고민을 충분히 해보셔야 돼요. 근데 이런 거를 또 유튜브 찾아보고 저한테 막 질문하고 이렇게 알아보냐? 뭐 좋을 수는 있어요. 근데 단순하게 이렇게 고민하는 것보단 스스로 공부하면서 부딪히고 알아봐야 돼요. 또 제가 이런 얘기를 하니까 판매하고 계신 분들은 아 그러네, 그럼 가격을 이제부터 올려야겠다, 두 가지 라인으로 가야겠다. 지금 뭐 신디라는 브랜드에서 팔고 있는데 가격이 우리가 2.5배수 정도 붙였었는데 더 붙여야겠다 해서 두 가지 라인으로 갑자기 뽑아요.
이거 망하는 지름길입니다, 여러분. 뭐 그냥 간단하게 생각해 보세요. 지오다노라는 브랜드 있죠? 지오다노가 라인을 새로 뽑았어. 근데 지오다노라는 브랜드의 옷 가격을 한번 검색해 보시면 상당히 저렴한 편이죠. 되게 괜찮은 브랜드예요. 근데 이 브랜드에서 갑자기 뭔가 필 받았나 봐. 갑자기 뭐 지오다노 더 블랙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브랜드 라인을 하나 더 팠어. 자켓 가격 뭐 180만원, 티셔츠 가격 70만원, 바지 가격 뭐 5, 60만원 이래. 살 거예요, 여러분? 이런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두 가지 라인으로 간다? 아, 옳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정하는 그 판매가라는 거는요, 여러분들도 분명히 옷을 좋아하셔서 옷을 하시는 분들이기에 기억을 하시겠지만 그 판매가는 일반인 분들한테는, 소비자분들한테는 브랜드의 가치로 여겨지기도 합니다. 우리 구독자 조강현님께 답변이 충분히 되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참고해서 잘 들어보시고 그 다음에 추가적인 질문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또 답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갈게요.